아, 저요? 아, 아니요. 아, 오늘 밤을 새서 그래요, 오늘. 네. 자, 7탑. 적팀이 중전이 많죠? 내가 top이에요.
전차 기동.
내가 top이네. 일단 가봅시다. 내가 여기로 빼야 돼요. <laughs> 아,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오면요, 또 질절려지죠, 그냥. 이게 운이 좋은 게요, 저기 중전은 많은데 그래도 판버린의 공격이 다 뚫릴 만한 애들이에요. 네. 이거는 내가 얼마만큼 역할을 하냐에 따라서 게임 바뀝니다. 제일 재수가 없는 경우에는요, 수일사일한테 그냥 내가 한 방에 맞고 죽는 경우에요. 그게 제일 안 좋아요. 일단 오른쪽에 몇 명 빠지냐? 병투랑 BDRGB. 급하게 볼 건 없는 것 같네요. 일단 헬캣이 있는 판이니까 초반에 헬캣이나 A43이 여기로 빠지는지만 봅시다. 얘 누구니? 302P M7 벌써 죽었고, 뭐야, 일스도 벌써 죽었네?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안 좋은데? 이거 게임이? 일단 천천히 기다려봐요. 아군이 중전이 움직이고 나서 생각해봐야 되겠어요. 중앙 라인은 360H 저격하고 있고, 중앙으로 들어왔고, 여기를 먹어줘야 되겠네요. 갑시다. 크루세이더 여기까지 들어왔죠? 안녕 크루세이더.
제대로 맞췄습니다.
자, 크루세이더 무시하고 일스부터요. 오케이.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잡았고요. 305EP.
관통 성공.
자, T타입. 자, 역티 걸고.
젠장 튕겼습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자, 저 안 노리고 있죠? 저 안 노리고 있는 거예요. 자, 빼고. 자, 크루세이더 붙여. 앞으로 붙어요. 앞으로 붙습니다. 자, 뺄 준비. 자, 크루세이더가 붙었습니다. 이거 개도를 해야 돼요. 크루세이더가 죽기 전에 개도를 해야 돼요. 아씨, 죽었다. 원투펀치가 안 맞았네요. 큰일 났다. 이건 별로 안 좋아요.
저것 좀 아플 겁니다.
맞았어. 어떡해. 이게 맞아버렸네. 오른쪽으로 뺍시다. 오른쪽 위험하죠? 이거 아직 아니에요. 일단 여기를 정리하자면 않으면 이야기가 안 돼요. 네, 일단 여기를 먹고 나서 생각해야 돼요. 여기는 일단 여기를 확실히 먹어야 돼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궤도 피격.
그래서 필격 스터그죠? 점령 늦으려나? 생각했던 것보다 더 촉박했나 보네요. 시간이.
적 전차 제압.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촉박했나봐요. 아, 여기서 너무 시간 끌었네. 자, 점령팽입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여기가 내가 상정했던 것보다 너무 더 일찍 뚫려가지고. 에헤이. 잠깐만. 버텨주겠다. 울버린? 울버린 나이스 샷. 잠깐만. 우리 영웅 울버린이 버텨줬어요. 좋았어. 크로메라고 이러면 수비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병투 와요. 내가 시간 벌게요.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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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크로메로 나랑 둘이서 끝내야 돼요. 나이스 샷. 나이스 샷. 야, 울버린 대박이에요. IS. <laughs> IS 죽겠다. 걱정 마. 됐어, 됐어. 고생했다. 울버린 아주 잘 버텨냈어. 내가 왔어.
성공.
진짜 고생했다. 이거 내가 몸빵 해줘야지.
목표물 고정 해제.
야. 대박이에요. <laughs> 울버린 대박이에요. 덕분에 이겼어요. 울버린이 1등 공신이다, 이번 판. 예. 와, 저 혼자서 어떻게 저렇게까지 버텨냈지? 아, 내가 너무 여기서 너무 시간 끌었나 싶었는데, 야, 이건 울버린한테 지금 캐리 받았네요. 네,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니, 혼자서 지금 막으려고 하는데 IS랑 A43이 저렇게 떡하니 있었잖아요. 그러면 IS 한 대만 맞아도 죽는 게 울버린인데, 저 어떻게 막 빼꼼하면서 그게 잘 됐지 지금 생각이 든 거예요. 지금 보고 있으면. 대단했어요, 지금.
맞췄습니다.
씨. 대박이에요. 크로멜이 1등 했고, 울버린 2등 했을 것 같아요. 크로멜은 전투 자체도 잘했고, 내가 한 4등 정도 했을 것 같아요. 내가 3, 4등? 나도 중앙라인 버티냐고 고생했으니까. 그지? 우리 울버린. 아, 울버린 근데 진짜 수비 말고는 다른 성과가 없었나 보네요. 진짜 수비만 했네. 울버린은. 크로멜이 재미 많이 봤고요. 진짜. 근데 울버린 덕분에 이겼어요, 이번 판은. <laughs> 야, 근데 본존자 차님 뭐 했길래 <laughs> 7이야, 7.